2월 20일 토요일 아론의 축복. 좋은 아침입니다. 민수기 4장에서 6장까지의 내용을 소개할 여러분의 성경 가이드 문찬호 목사입니다. 미국은 지난주부터 매년 4월 15일까지 세금 보고를 받고 있는데요. 혹 깜빡하신 분은 세금 보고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세금의 역사를 살펴보면 로마 제국이 가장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전 세계를 정복하고 각 식민지에서 세금을 징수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시행한 것이 인구조사였습니다. 예수님도 태어나자마자 가이사 아구스도 때 호적하러 갔던 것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민수기, 이름 그대로 백성의 숫자를 세는 인구조사책입니다. 오늘 본문 4장은 앞의 3장과 짝을 이루는 주제, 레위인의 임무와 인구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뜻 보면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구조사 대상의 기준, 나이가 다릅니다. 3장은 이스라엘 장자들을 대신할 레위인의 수를 파악하는 것이 목적이었기에 1개월 이상 된 남자 레위인을 계수했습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 4장의 인구조사는 성막을 운반하는 노동력 그리고 파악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힘을 쓸 수 있는 30세 이상에서 50세까지 계수한 것이죠. 4장에서 계속 반복되는 구절이 있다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입니다. 여기에 하이라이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인구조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차근차근 시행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후대의 다윗도 인구조사를 하는데 그것과 다른 차이는 하나님이 아론과 모세에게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차이는 레위 지파 속에 속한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의 이름 순서가 다릅니다. 3장은 게르손, 고핫 순이라면 4장은 고핫이 먼저 등장합니다. 그 이유는 고핫 자손이 가장 중심인 지성소 안에 안치된 증거궤 물품들을 담당했기 때문입니다. 게르손 자손은 주로 지성소 밖의 성소에 관련된 물품을 담당했고요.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가장 바깥에 위치한 성막뜰과 관련된 물품들을 담당했습니다. 그러니 4장의 레위지파 순서는 동심원 구조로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형태로 레위지파를 소개한 것입니다.
민수기 1장부터 4장까지 시내산을 떠날 준비로 백성의 인구조사 또는 레위지파의 가문별 임무와 행군 순서를 다루었다면, 이어서 보는 5장과 6장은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동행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죄와 부정의 제거를 다루게 됩니다. 5장에서도 동일하게 반복되는 구절은 4장과 똑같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기준으로 세 가지 주제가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는 공동체 속에서 부정한 사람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 두 번째는 부정한 일을 속건제를 통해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마지막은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확인할 것인지. 여기서 등장하는 부정한 사람은 악성 피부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자, 죽은 자로 인해 부정하게 된 자들인데요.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는 명령입니다. 이런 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한 자로 선언되었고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스스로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하고 외치고 다녀야 했습니다. 5장의 마지막 주제는 간음을 한 것으로 의심되는 여인의 부정을 저주를 일으키는 쓴물로 확인하는 의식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순서를 설명하면 먼저 자기 아내를 의심하는 남편이 아내를 데리고 와서 보리 소제물과 함께 제사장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그 여인을 성막뜰에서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물을 붓고 그 물을 성막뜰 바닥에 있는 취한 흙과 섞습니다. 그 다음 제사장이 여인에게로 가서 그녀의 머리를 풀게 하고 그 소제를 여인의 손에 올려놓습니다. 준비한 물을 손에 들고 제사장은 여인이 저주의 맹세를 따라하게 합니다. 제사장이 저주의 문구를 두루마기에 적은 다음 그것을 물로 씻고 제사장이 여인으로부터 소제물을 취하고 그리고 그것의 일부를 제단 위에서 태웁니다. 여인이 그 물을 마시고 만약 하나님 앞에서 간음죄가 있다면 배가 불러올 것이고 넓적다리가 떨어질 것입니다. 좀 무시무시한 이야기인데요. 성평등이 강조되는 현대 관점에서 5장의 마지막 본문은 심리적으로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불륜을 일으킨 남자에게는 이런 규정이 없고 왜 여자만 이런 시련을 겪어야 하는가? 또 한편으로 무죄 추정의 원칙, 의심만 가지고 이렇게 해서 되는가? 그리고 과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인가? 이런 의아함도 있습니다. 하지만 민수기의 말씀은 엄연히 공의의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상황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우림과 둠밈으로 재판을 할 때도 하나님 앞에서 했습니다.
지금 시대는 지문 채취도 가능하고 DNA 분석도 가능하고 사람이 없을 때는 CCTV 녹화도 가능한 시대를 살고 있지요. 하지만 그 당시는 유일하게 사람의 증언으로 판정을 해야 했기에 이런 의식을 통해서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재판을 시행한 것에 중점을 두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6장은 두 가지 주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나실인의 규례이고 두 번째는 제사장의 축복입니다. 원래 이스라엘에서 거룩한 일을 담당하는 사람은 제사장이나 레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실인은 지파에 상관없이 일반 백성 가운데 자원하여 헌신한 사람들이죠. 이들은 보통 서원을 통해 일정 기간만 행하는 나실인이 대부분이었지만 아주 드물게는 삼손처럼 평생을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나실인을 원어로 나지르 동사에서 파생되었는데요. 서원하다, 헌신하다는 의미를 가지죠. 나실인은 서원 기간 동안 머리털을 자르지 않고 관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시체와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으로 서원하고 살았던 것이죠. 만약 그 서원이 깨어지게 되면 이때까지 채운 모든 기간이 다 사라지고 처음부터 다시 채워야 했고요. 7일을 기다리고 머리를 밀고 제8일에 속죄제물과 속건제물을 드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나실인의 규례가 주는 의미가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헌신입니다. 부모나 자식의 장례식에도 참여할 수 없었던 나실인들처럼 자신의 삶의 최우선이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제사장의 축도입니다. 우리가 매주일 예배 드릴 때 축복기도, 즉 축도를 받는 것은 고린도후서 13장에 있는 바울의 기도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아론의 축복이 오리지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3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작시적으로는 매행의 시작이 여호와라는 주어로 시작되고 두 개의 동사가 따라 나오는 시의 형태입니다. 작곡적으로는 뒤로 갈수록 마치 크레센도 효과를 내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축복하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자기 얼굴을 네게 비추시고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그 얼굴을 너를 향해 드사 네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능력이 없지만 만군의 주인 되시고 생사화복의 주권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읽고 그대로 믿는 자에게 이런 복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가이드가 성경을 읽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